자, 경찰권 발동의 조리상 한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사실 이제 행정법 문제죠. 자, 보시면 경찰 비례 원칙이란 경찰 작용에 있어서 목적 실현을 위한 수단과 목적 사이에 비례관계가 있어야 된다라는 원칙입니다. 맞습니다. 자, 2번이 틀렸는데요. 여러분 이게 이제 해설이 조금 잘못됐어요. 자, 뭐가 잘못되면, 자, 경찰 비례 원칙 중 상당성의 원칙. 자, 경찰 비례 원칙은 적, 필, 상의 세부 원칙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적합성, 필요성, 상당성의 원칙을 가지고 있어요. 자, 경찰 비례 원칙에 합당하려면 어떤 공무원이 행정수단을 선택함에 있어서 적합한 수단을 선택해야 하고요. 또 적합한 수단이 여러 가지가 있다면 국민에게 필요 최소한의 피해를 주는, 즉 최소 피해를 주는 수단을 선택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맨 끝에 그 행위로 인해서 달성되는 공익하고 그 행위 때문에 피해를 보는 사익하고 비교 형량을 해서 피해보는 사익이 너무 크면 그런 행정은 하지 말라는 것이 이 상당성의 원칙입니다. 즉 마지막에 공익과 사익을 비교해보라는 거예요. 그것이 상당성의 원칙입니다. 근데 자, 상당성의 원칙은 경찰권 발동에 따른 이익보다, 즉 공익이죠. 이게 공익, 공익입니다. 이게 공익. 공익보다 사인의 피해가 더 큰 경우에는 그런 행정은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최소 침해 원칙이 아니라 이 협의의 비례 원칙이에요. 즉 상당성의 원칙이 협의의 비례 원칙입니다. 이 최소 침해 원칙은 필요성의 원칙이죠. 필요성의 원칙이 최소 침해 원칙이고 이 상당성의 원칙은 협의의 비례 원칙이죠. 그래서 틀렸습니다.